이 말굽 보세요. 어, 또 시, 신기하다, 신기하네. 아주 신기하게 생겨버렸네요, 여기. 오, 따겠습니다, 말굽. 말굽 안 땁니다. 갑니다. 여기 보세요, 말굽. 아, 많죠? 저도, 저도. 자, 자작나무 말굽버섯 채취권 있으신 분들, 자, 채취권 사용하세요. 자, 이거 자작나무 말굽버섯 채취권 빨리 사용해야 됩니다. 보세요. 여기도 말굽. 자, 자작나무 말굽이요. 자, 채취권 사용하세요. 일 톤 있으신 분들 빨리 오세요. 일 톤. <laughs> 많죠. 안 땁니다. 여기도 보세요. 말굽. 아, 안 땁니다. 자작나무 말굽 버섯. 오늘 딴 거 없는데 자작나무 말굽에다 따할까요? 아니죠. 그 자존심이 있죠. <laughs> 안 따 버리겠습니다. 자작나무 저거 말고 신기하게 생겼죠? 좋죠. 상당히 좋아요. 안 따겠습니다. 아, 보자 보자. 예, 말라. 이거 좀 이거 상당 안 좋네. 이거 조금 보자. 예, 다 안 좋대. 에이, 다 버립니다. 안 땁니다. 좋아도 안 땁니다.